오늘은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
그 하지정맥류라고 하면 이제 그 진단명에서 다 들어있듯이 하지, 이제 다리에 있는 그 정맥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건데, 다리에 있는 정맥이 굵어지는 병을 이제 하지정맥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음,
우리 몸은 피가 고-, 어, 공급해주는 영양분을 먹고 사는 그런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심장에서부터 시작된 동맥이 어쨌든 몸 전체로 퍼져서 곳곳으로 영양분을 보낸 다음에 정맥이란 곳을 이용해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다리 쪽으로 내려갔던 동맥이 이제 정맥을 통해서 거꾸로 다시 올라오게 되는데, 굉장히 먼 길을 중력에 거슬러서 이제 돌아오게 되기 때문에 정맥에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겠죠.
네, 네.
정상적인 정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맥에는 없는 특이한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판막이라고 하는데요.
어, 들어본 것 같아요.
네네.
심장에도 있는 거 아닙니까?
초등학교 때.
맞습니다. 심장에도 있고 우리 이제 정맥에도 있고, 그래서 제가 외래에서 환자분들한테 이야기 드릴 때는 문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정맥은 거꾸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중력 때문에 다시 내려가려는 그런 힘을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음, 네. 음,
이제 하지 정맥류는 이러한 정맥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올라갔던 혈류가 그런 역류에 의해서 정맥들이 점점 점점 굵어지는 그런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음.
이게 붓다 보면 결국에는 이제 통증으로 연결돼서 이제 통증을 느끼게 되고, 결국 이게 이제 경련성 통증이라기 때문에 밤에 쥐가 많이 나서 깬다, 이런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시게 됩니다.
네. 음,
낮 동안에 내려갔던 것들이 아직 다 못 올라오고 증상을 그때 유발시켜서 밤에 더 아픈 건가요? 아니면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낮에 많이 활동을 하시고, 그리고 특히 하지정맥류 있으신 분들한테 많이 여쭤보면 서 있는 일을 많이 하시거나
직업들, 음.
음,
아니면 오래 앉아 있는 일을 하시거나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게끔 그렇게 되어 있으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원인은 직업적인 요인들도 있겠고 비만이신 분들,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에서도 가족력도 조금 있으신 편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원인 될 만한 것들이 꽤 많긴 하네요.
네.
음,
그래서 원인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딱 이것 때문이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다리 쪽에 있는 정맥은 심부정맥과 이제 표, 표재정맥, 이런 정맥 두 개로 나눠지게 되는데, 우리 심부정맥은 근육이나 이제 뼈 주위를 지나는 아주 깊숙한 곳에 있어서 어, 이 부분은 우리 다리 쪽에 있는 약간 고속도로의 느낌이 있다면, 표재정맥, 그리고 피부에 가까운 쪽에 있는 그런 정맥들이 이제 약간 간선도로, 종류 국도 정도, 예.
음, 음, 어, 네. 음, 국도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정맥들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실질적으로 하지정맥류로 나타나시게 되고요.
아,
피부에 가까운 혈류의 역류가 되고 그쪽에 혈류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겉에서 봤을 때 피부 쪽에 뭔가 꼬불꼬불하게 기어 들어가는 것이 보이고, 음,
네. 봤어요. 어.
혈관이 튀어나오고.
약간 혈관이 튀어나오고, 그리고 이제 거미줄 모양처럼 이렇게 막 보이시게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방치하면 어떻게 되냐?
이제 피부가 거칠거칠해지고 약간 피부가 벗겨지는, 약간 사막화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더 심해지면 피부가 보라 색깔로 변한다거나 이제 파란 색깔로 변하는 이제 검게 변하는 이런 피부 착색, 그리고 더 심해지면 이제 피부가 파이는 약간 상처가 생기는 궤양까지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적절한 시점에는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음. 아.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음, 그럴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뭐든지 병은 뭐 진행 많이 되기 전에 조기 치료하는 게 좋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는 건가요? 눈으로만 좀 보고 진단하기엔 좀 애매하지 않을까요?
증상을 먼저 여쭤보거든요. 증상이 좀 모호한, 증-, 모호한 증상이 있으세요. 그래서 다리가 붓는다, 다리가 땡긴다, 저린다, 쥐난다 이런 것들이 사실 하지정맥류에도 있을 수 있지만 척추 협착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나타나실 수도 있고, 그냥 단순히 말초신경염이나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동맥이 막혀서도 그런 증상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검사를 쭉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알기 위해서 이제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음.
역류가 있는지 보는 그런 검사를 하시게 됩니다.
아, 네네.
우리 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혈관이 이제 대복제 정맥이라는 게 있고 소복제 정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발끝에서부터 이제 우리 사타구니 쪽까지 길게 올라오는 대복제 정맥이 있고, 그리고 발끝에서부터 우리 종아리 뒤쪽, 이제 오금, 무릎 뒤쪽까지 오는 이제 소복제 정맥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두 군데에서 초음파 검사를 해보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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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저희가 쓰는 초음파랑 다르게 좀 소리도 좀 나는 것 같고 그 초음파를 쓰시는 거 그렇게 해서 진단을 하는 건가요?
네. 네네. 네네. 아, 네네네. 맞습니다. 그 이제 도플러 초음파라고, 그냥 저희가 일반적인 이런 근육이나 관절 쪽을 볼 수 있는 그런 초음파 말고 이제 도플러 기능이 있어서 이게 동맥혈인지 정맥혈인지 이게 혈관인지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초음파를 이용하고 있고, 꼭 서서 검사를 해야 이게 중력에 의한 영향을 받는지 역류가 일어나는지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잡고 서 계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 네네. 음, 그 초음파로 하는 게 제일 정확한 검사인가요?
초음파로 하는 게 제일 정확할 수 있고, 씨티로 이제 혈류를 실질적으로 조영제를 써서 검사해 볼 수도 있는데, 혈류의 가지가 너무 많거나 할 때
네. 네. 네네.
음.
이제 그럴 때만 검사를 해보고 대부분 초음파 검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초음파가 더 조금 더 하기 쉽고, 어, 원하는 것도 잘 볼 수 있고, 어, 조금 안 보이면 다시 한번 해봐도 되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따로 조영제를 안 써도 되고 그리고 엑스선 노출도 없고 하니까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좋은 검사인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치료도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치료가 사실 되게 궁금하기는 해요.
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료는 이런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제